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3일 황희찬의 소식을 브리핑하려고 오늘 황희찬 소식만 따로 모아가지고 왔습니다. 워낙 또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다고 말씀하시니까 황희찬이 지금 뭐 불과 또 7시간 전에 잉글랜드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계속해서 토트넘 이야기가 뜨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7 hours ago. 지금 황희찬 이야기가 유럽의 화두가 되었고요. 이 선수가 유로파리그 4강까지 올라간 잘츠부르크의 팀 주축 공격수이다 보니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아무래도 파워풀한 선수이다 보니 많은 팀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스트리아 언론에서 맨 처음에는 황희찬이 최근 분데스리가 헤르타 베를린에게 직접적인 오퍼를 받았다라고 이제 말까지 했었는데, 황희찬이 독일 이웃 국가인 오스트리아 최강팀인 레드불 잘츠부르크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베를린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좀 뭐 이상한 일은 아니죠. 언어도 같으니까요. 일단 그런데 지금 현재 베를린 말고도 한 팀이 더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토트넘이 바로 그 팀이라고 합니다. 현지 TV 라볼라 1에서는 토트넘도 황희찬을 아주 깊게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전에 대표팀 붙박이 센터백 김민재도 토트넘과 인연을 맺기 시작했고 영국 미디어에서 김민재의 프리미어리그 이적 가능성을 보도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황희찬도 떴죠. 오늘 좀 전에 바로 몇 시간 전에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 그때 이적설이 올라왔습니다. 최근 오스트리아 언론이 제기한 레드불 잘츠부르크의 공격수인 황희찬이 토트넘 이적 가능성이 이번에는 런던 지역 일간지와 유수의 매체에서 흘러나왔으며 유럽 유수의 언론들은 이 소식을 앞다투어 보도를 하였습니다. 토트넘의 연고지 잉글랜드 런던 지역 매체인 런던 이브닝 스탠다드는 오늘 잠시 좀 전에 토트넘이 손흥민의 대표팀 동료인 황희찬을 스카우팅이라는 중후의 제목의 기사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취재 결과 황희찬도 손흥민을 따라 북런던으로 오는데 매우 큰 관심이 있다고 덧붙였고, 황희찬의 현 소속팀인 잘츠부르크와 작년에 2021년까지 재계약을 맺었지만 잘츠부르크는 가격만 맞는다면 선수를 보내준 데는 아무런 이견이 없다고 합니다. 잘츠부르크가 수락할 황희찬의 이적료가 자세하게 나왔는데 그 이적료가 뭐 지금 또 이렇게 보면은 황희찬 이것도 좀 전에 기사예요. 이렇게 계속해서 뜨고 있고, 여긴 또 정확하게 1300만 파운드라고 이제 써있죠. 1300만 파운드면 한화로 이제 200억 좀 안 되는 금액. 예. 원래 작년, 그러니까 올 시즌 들어가기 전에 함부르크가 황희찬을 원했을 때는 잘츠부르크가 100억, 딱 100억 가져와라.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 맞춰오면 황희찬 보내주겠다 했었는데 벌써 이제 두 배가 뛴 거죠. 한 시즌 끝나고 난 뒤에. 네. 뭐 100억이나 190억이면 두 배 뛴 거죠. 일단 1300만 파운드 정도의 가격을 이제 잘츠부르크에게 제시할 생각이 있다고 말하고 있고, 이어 이 매체는 황희찬이 이적을 한다면 그가 요구할 연봉 또한 유럽에서 토트넘이 이 선수에게 맞춰줄 금액은 어렵지 않게 보조를 해줄 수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영입 성사 여부는 토트넘의 의지에 달려있다라고 기사 말미에도 써 있었어요. 일단은 계속해서 뭐 기사가 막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다 좀 전에 나왔던 기사이기 때문에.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토트넘 감독은 케인의 존재감을 견제할 만한 정상급 공격수를 영입하는 게 너무나 어렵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 유럽 빅리그에서 검증된 골잡이보다는 중소리그, 오스트리아 리그나 아니면 다른 리그에서 이제 가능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선수를 원하고 있고, 그 중에 유로파 리그에서 아주 좋은 경기력, 특히나 이제 8강 2차전에서 팀의 결승골 넣었던 황희찬을 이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 선수의 스타일을 포체티노가 너무나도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황희찬이 토트넘에게는 더 현실적인 영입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많은 언론사들도 인정을 했고, 황희찬이 지난 2015년 1월 잘츠부르크로 이적해 리가1 오스트리아 2부 리그 구단인 리퍼링은 이제 잘츠부르크 산하 구단이죠. 네, 리퍼링으로 임대가 됐었고, 그는 2014-15 시즌 후반기와 2015-16 전반기를 리퍼링에서 보내면서 31경기 13골을 터뜨리며 기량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어 황희찬은 2015-16 시즌 후반기부터 오스트리아 최강팀인 잘츠부르크 중앙 공격수 선수가 되었고, 잘츠부르크의 복귀 후에 황희찬의 성적은 현재 컵대회를 포함해 벌써 83경기 28골이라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 이 정도의 능력을 보여준다라는 거, 아직 그 색깔이 다 입혀지지 않았을 테니 토트넘의 색깔을 입히고 쓸 수 있다면 더없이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고 느끼는 거겠죠. 네. 요렌테는 못 나오죠. 예, 요렌테는 이제 아마 팔 거예요. 요렌테도 떠나고 싶어하고 둘 다 이제 뭐 사이가 마땅히 같습니다. 뭐 계속해서 황희찬의 이적 소식은 뭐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어요. 지금 갑작스러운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오는 소식들이 많고, 특히나 분데스리가 팀들은 너무나도 많은 팀들이 황희찬을 원하고 있는데 금액적으로 프리미어리그 팀들에게 될 수가 없으니 좀 문제가 되고, 뭐 지금 토트넘이 가장 큰 황희찬의 영입에서 먼저 앞서가고 있는 팀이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언론에서는 리버풀도 황희찬 선수에게 관심이 있다고 하는데, 뭐 리버풀 오면 좋겠지만, 네. 리버풀 너무 좀 뜬금없기도 하고, 이건 좀 5시간 전의 기사라, 네. 다 좀 전에 올라왔던 기사입니다. 오늘, 네. 오늘 좀 전에 올라왔던 기사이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직접 황희찬 검색해 보시면 기사가 막 쏟아지니까 한번 보시고 편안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황희찬의 이적 속보였습니다. 이적설 속보였습니다. 유튜브에서 조던HD 검색하신 다음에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카톡에서 조던 검색하신 다음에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Adiós. 세실리아.